반갑다. 내가 요새 너무 바빴던 나머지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다. 미안하다. 어쨌든 오늘은 이때 동안 뜬 터렛과 메딕 리워크 유출이 뭔지 알아보겠다. 터렛을 살펴보도록 하겠다. 지금 나오는 이 영상은 빌로우 트윗에 올라온 영상이다. 그냥 터렛 개쩐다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난 터렛의 디피에스를 측정해보겠다. 일단 여기에서부터 육 초간 슬로우 보스가 맞았는데 슬로우 보스의 체력과 계산하면 이 터렛 세 개의 총 디피에스는 약 삼백 정도 된다. 엥? 디피에스가 왜 이렇게 낮아요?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영상이 테스터 영상이라는 걸 고려한다면 디피에스는 더 오를 거라고 확신은 해본다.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타락한 천사를 못 잡는 걸 보면 아쉽게도 플라이 감지는 못하는 것 같아 보인다. 다음으로 메딕을 살펴보겠다. 트레일러를 보면 메딕의 광선이 여러 갈래로 갈라져 나오는 걸 볼 수 있다. 즉 이 녀석도 해커나 레크처럼 공격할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는 용병 메딕처럼 타워에 쉴드를 치는 것 같아 보인다. 이 쉴드는 내가 추측하기로는 엔지 센트리 쉴드처럼 일 회 한정으로 스턴을 막게 되는 상태인 것 같다. 그래도 이번 rework는 터렛이 리워크되기에 나름 기대해볼 만한 것 같다. 이상이다.